코리안 리퍼블릭사의 초청을 받은 미국 소년야구단 부에나파크 올스타스 팀 일행이 9월 초하루 우리나라를 방문해 왔습니다. 아이젠하워 미국 대통령의 민간 친선사절로서 한국을 방문해온 이들 소년 야구 선수들은 우리나라 각계각층으로부터 뜨거운 환영을 받았습니다. 9월 4일부터 이틀 동안 서울운동장 야구장에서는 한미 친선 소년 야구 경기가 벌어져 공전의 성황을 이루었습니다. 이날 최문개부 장관의 시구로서 벌어진 이 자리에는 다울링 미국 대사와 전승천 공보실장 등 많은 손님과 야구 팬들이 운집해서 경기를 관람하는 가운데 미 소년 야구팀은 먼저 우리 경동중학팀과 대전 파인플레이를 전개했습니다. 그리고 서울에서 시합을 마친 부에나파크 올스타스 팀 일행은 9월 7일에는 대구에서도 친선 시합을 거행했습니다.